올라갈 녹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로봇 광자 세트 지르게, 지를게요. Let's get it. 오케이, 질렀습니다. 어, 어, 바로 질렀어요. 아, 그냥 질렀습니다. 스킨. 자, 한번, 어, 이거 한번 껴보고. 무제한이 총 여러, 열세 개인가요? 될걸요? 어썸 삼십삼, 삼십삼 개나 까죠? 오케이. 잠시만요. 이거, 어, 이거, 뒤에 배터리 그거 어떻게 가야 되죠? 꾸미기 가야 되나? 어, 맞네, 맞네. 꾸미기 있네. 사용. 자, 여러분들, 여러분, 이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 야, 저, 아, 어디 있냐? 스킨, 아, 어디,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있냐? 아, 야, 렉 걸렸어. 어, 갓게임, 역시 갓게임. 자, 자, 이동. 예언자, 아, 저 무제한 잘 꼽아요. 저 손이 무제한 손이어가지고. 자, 자세히 보기. 어, 좋아, 좋아. 좋아. 설날이리만큼 어썸팩. 야, 설날, 설날 어썸팩? 어썸팩? 설날 어썸, 설날 어썸팩? 설날 어썸팩이죠, 당연히. 설날 어썸팩이 당연, 당연하겠죠? 제이 제자가 되겠음. 아, 솔직히, 설날 잘 안 나와요. 아씨. 아, 잠시만. 설날 잘 안 나온다고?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솔직히 여기 내가 원하는 게 좀 많긴 많거든. 자, 어, 어느 어썸팩 갈까요? 어느, 어느 썸팩까지? 어느 썸팩까지? 어차피 백 개를 써야 돼요. 어, 어차피 백 개는 써야 돼요. 백 개는 쓸 예정이었기 때문에. 어썸은 좀 좀. 어썸팩? 그냥 어썸팩요. 어썸팩? 오케이. 그러면 어썸 까고, 남은 걸로, 남은, 아, 남은 걸로, 어, 설날 깔게요. 설날 깔게요. 아, 근데 내가 설날보다는 어썸 쪽에 좀 더 내가 원하는 게 많아서 그냥 어썸 깔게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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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오케이. 시작, 시작 좋아. 시작 좋아. 삼십 일. 시작 좋습니다. 삼십 일. 자, 삼십 일 나왔어요. 일단, 일단 시작 삼십 일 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예. 아, 치, 어, 씨, 씨, 씨발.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무제한. 윈터 스포터 김하연 좋아요. 오케이, 무제한. 어, 오케이. 일단 무제한 하나 뽑았습니다. 일곱 번, 일곱 번 남았습니다. 자, 야, 자, 보세요. 오케이, 삼십 일, 삼십 일, 오케이. 좋아요. 자, 육십 일치 지금. 아, 좋습니다. 지금 삼십 일 두 번.
어, 씨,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야, 살짝, 살짝 망, 어, 살짝, 아, 살짝 망, 어, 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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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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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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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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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냐? 아, 야, 실화냐? 어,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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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아, 백 개, 백 개를, 아, 실화냐? 아, 좀, 좀비고, 좀비고 형들. 아, 좀, 이거 좀 아니잖아. 아니, 얘, 이 실화야? 아니, 이, 씨. 야, 이 씨, 어, 와, 진짜. 아, 그런, 아. 자, 마지막, 어, 씨, 현질할 뻔했네. 어, 저 남은 걸로. 자. 아, 여기서 무제한 뜨려고 일부러 그런 거야. 아, 씨. 짜끼리. 아, 이거, 이거. 눈치, 어, 씨. 눈치 보면 안 돼. 삭제할게요. 아, 삭제할게요. 아, 망했다. 아, 삭제할게요. <laughs> 삭제할게요. 삭제할게요. 아, 진짜. 음, 좋다, 좋다. 삭제할게요. 아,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아, 계정, 아, 자, 여러분들은 사 분 만에, 사 분 만에, 아, 삼백 개 날렸고요. 삼백 개 날린, 어, 제이입니다. 아, 사 분 만에 삼백 개 날렸습니다, 여러분들.